엄마, 수빈이가 또 왔어. 아빠랑 수학 공부한대. 서연은 설거지하던 손을 멈춘다. 은지가 학원에 간 시간인데 수빈이가 왔다고? 그래. 엄마가 인사라도 해야겠다. 거실로 향하는 서연의 발걸음이 조심스러워진다. 며칠 전부터 느꼈던 이상한 기운이 다시 밀려온다. 서연은 평범한 사십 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결혼한 지 십팔 년째 남편 기석과 고등학생 딸 은지와 함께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서연은 가족을 위해 묵묵히 살아왔죠. 아침에 일어나 가족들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기석을 직장에 보내고 은지를 학교에 보낸 뒤에는 집안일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십팔 년간 반복해온 평범하고 소소한 행복이었어요. 그런데 한 달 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기석의 행동이 평소와 달라진 거죠. 퇴근 후 집에 돌아와서도 휴대폰을 자주 들여다보더니 은지의 친구인 수빈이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부쩍 늘었어요. 수빈이는 은지의 단짝 친구로 중학교 때부터 우리 집에 자주 놀러왔던 아이입니다. 키가 크고 예쁜 편이라 서연도 딸처럼 예뻐해주곤 했었죠. 처음에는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딸의 친구가 아버지에게 공부 질문을 하는 것쯤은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그 어색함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기석이 수빈이와 이야기할 때면 유독 목소리가 부드러워졌고 시선도 오래 머물렀죠. 그리고 수빈이 역시 기석과 대화할 때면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였어요. 어른스럽게 굴려고 노력하는 듯한 그런 어색함이 있었습니다. 삼촌, 이 문제 좀 봐주세요. 수빈이가 기석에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언제부턴가 수빈이는 기석을 아저씨 대신 삼촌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기석은 평소보다 훨씬 친절하게 수빈이의 질문에 답해주었죠. 서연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었지만 딸의 친구를 도와주는 남편의 모습이 나쁠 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자의 직감이란 게 있죠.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느낌을 떨쳐낼 수가 없었어요. 기석의 표정, 수빈이의 행동, 그 사이에 흐르는 묘한 기류. 모든 게 평소와 달랐습니다. 특히 기석이 수빈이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마치 여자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시선이었죠. 은지는 요즘 수능 준비로 바빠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학교 끝나면 바로 학원으로, 학원이 끝나면 도서관으로. 그래서 수빈이가 혼자 집에 오는 일이 잦아졌어요. 처음에는 은지를 기다리거나 숙제를 함께 하려고 오는 줄 알았는데 은지가 없어도 계속 왔죠. 그리고 그럴 때마다 기석은 집에 일찍 들어와 있었습니다. 서연의 의심은 며칠이 더 지나면서 확신에 가까워졌습니다. 어느 날 오후 장을 보러 나갔다가 깜빡한 게 있어서 일찍 돌아온 서연은 현관문을 열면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어요. 집안이 너무 조용했지만 거실에서 작은 웃음소리가 들려왔죠. 그것도 은지의 목소리가 아닌 수빈이의 목소리였습니다. 어? 누구지? 서연이 현관에서 신발을 벗으며 말했어요. 아, 여보 왔어? 기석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 그리고 잠시 뒤 수빈이가 가방을 메고 나타났어요. 얼굴이 조금 붉어져 있었고 평소보다 서둘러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모. 수빈이가 인사했어요. 수빈아, 은지는 어디 갔니? 학원 갔어요. 저는 숙제 때문에 잠깐 왔다가 가는 길이에요. 서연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은지가 없는데 왜 수빈이가 혼자 와서 기석과 함께 있었을까요? 그리고 둘이 함께 웃고 있었던 건 뭘까요? 더욱 이상한 건 기석의 표정이었어요. 평소 집에 일찍 들어왔을 때와는 확연히 다른 어딘지 들뜬 기색이 역력했죠. 수빈이가 나간 뒤 서연은 기석에게 물어봤습니다. 수빈이가 뭘 물어본 거야? 수학 문제였어. 요즘 애들 공부가 참 어렵더라고. 미적분이라는 게 정말. 기석이 평소보다 말이 많았어요. 변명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은지도 없는데 혼자 와서? 응, 급하게 물어볼 게 있었나 보지. 내일 시험이라고 하더라고. 기석의 대답은 자연스러웠지만 서연에게는 뭔가 꺼림칙했죠. 특히 기석이 자꾸 시선을 피하는 것이 이상했어요. 평소라면 눈을 마주치며 대화했을 텐데 오늘은 계속 다른 곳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서연은 기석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했어요. 평소보다 기분이 좋아 보였고 휴대폰을 자주 확인했습니다. 문자를 받으면 혼자 미소를 짓기도 했죠. 그리고 샤워를 오래 하더니 평소 쓰지 않던 향수까지 뿌렸어요. 여보, 향수 언제 샀어? 서연이 물었습니다. 아, 이거? 오래된 거야. 서랍에 있던 걸 그냥 써봤어. 하지만 서연은 그 향수를 본 적이 없었어요. 분명 새로 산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서연은 더 주의 깊게 관찰했죠. 기석의 퇴근 시간, 수빈이의 방문 시간, 은지의 학원 스케줄. 모든 것을 체크해 보니 패턴이 보였어요. 은지가 학원에 가는 날, 기석이 일찍 퇴근하는 날, 그리고 수빈이가 혼자 오는 날이 절묘하게 겹쳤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며칠 뒤에도 비슷한 일이 반복됐습니다. 서연이 마트에 갔다 돌아오면 수빈이가 있다가 서둘러 나가거나 기석이 평소보다 일찍 퇴근한 날에는 어김없이 수빈이가 나타났죠. 그리고 수빈이가 올 때마다 기석은 평소와 다른 옷을 입고 있었어요. 좀 더 젊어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았습니다. 서연은 일주일 동안 씨씨티비 설치에 대해 고민했어요. 남편을 의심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십팔 년을 함께 살아온 사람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기도 했죠. 하지만 불안감은 계속 커져만 갔어요. 확실하게 알고 싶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의심 속에서 살 수는 없었죠. 마침 이웃집에서 실제로 도둑이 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연에게는 좋은 구실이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망설여졌습니다. 혹시 자신의 의심이 기우라면? 남편을 이런 식으로 의심한 것에 대해 평생 미안해해야 할 텐데요. 며칠을 더 고민하던 서연은 결국 결심을 굳혔습니다. 확신이 서지 않는 상태로 계속 살 수는 없었어요. 여보, 요즘 집에 혼자 있을 때가 많아서 좀 불안해. 보안을 위해서 거실에 씨씨티비 하나 설치하면 어떨까? 서연이 기석에게 말했습니다. 씨씨티비? 왜 갑자기? 기석의 반응이 평소와 달랐어요. 조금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이웃집 삼백사 호에서 도둑이 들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요즘 혼자 있을 때가 많잖아. 택배 받을 때도 확인할 수 있고 집에 없을 때 뭔 일이 있는지도 알 수 있고. 도둑이? 언제? 엊그제. 집에 아무도 없을 때 들어왔다가 귀금속이랑 현금을 훔쳐갔대. 경찰서에 신고도 했다고 하고. 기석은 잠시 망설이는 듯 했어요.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졌다가 다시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래, 안전이 중요하지. 설치하자. 어떤 걸로 할 거야? 인터넷으로 주문하려고. 휴대폰으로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제품이 있더라고. 그래, 그렇게 해. 나도 회사에서 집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네. 기석이 동의하긴 했지만 뭔가 내키지 않아 하는 기색이었죠. 서연은 그런 남편의 표정을 놓치지 않았어요. 왜 씨씨티비 설치를 그렇게 꺼려할까요?
다음 날 서연은 바로 인터넷 쇼핑몰에서 씨씨티비를 주문했습니다. 실시간으로 휴대폰에서 확인할 수 있고 동작 감지 기능도 있는 제품이었어요. 음성 녹음도 가능했습니다. 배송은 이틀 뒤에 왔죠. 설치는 어렵지 않았어요. 거실 한쪽 모서리, 티비 옆 선반 위에 작은 카메라를 설치하고 와이파이에 연결해서 휴대폰 앱으로 실시간 영상을 볼 수 있게 설정했습니다. 화질도 선명하고 음성도 녹음됐죠. 이제 안심이네. 도둑이 들어도 바로 알 수 있겠어. 서연이 설치를 마치며 말했어요. 기석도 은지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보안용 카메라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서연은 기석이 카메라를 자꾸 신경 쓰는 모습을 봤습니다. 카메라 각도를 확인해 보기도 하고 어디까지 찍히는지 체크해 보기도 했죠. 서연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휴대폰 화면 속에서 수빈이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어요. 기석은 수빈이를 보자 일어나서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마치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요. 서연은 카페에 앉아 있었지만 친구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온 신경이 휴대폰 화면에 집중됐죠. 서연아, 괜찮아? 얼굴이 하얗게 질렸는데. 친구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어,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서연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화면 속에서 기석과 수빈이는 소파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책을 펼쳐놓고 공부하는 척했지만 점점 거리가 가까워지더라고요. 수빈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돼. 기석이 수빈이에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네, 삼촌. 그런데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가요. 수빈이가 기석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어깨가 맞닿을 정도로요. 서연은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공부를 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둘의 분위기가 너무 친밀했죠. 기석이 수빈이의 어깨에 손을 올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서연아, 정말 괜찮아? 무슨 일 있어? 미안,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봐야겠어. 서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 무슨 일이야? 집에 좀 봐야 할 일이 있어서. 서연은 서둘러 카페를 나섰지만 집으로 바로 가지는 않았어요. 근처 편의점에 들어가서 휴대폰 화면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지금 집에 들어가면 둘이 놀랄 테고 그러면 아무것도 확인할 수 없을 테니까요. 화면 속에서 기석이 수빈이의 머리카락을 쓰다듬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리고 수빈이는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서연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죠. 정말 예쁘다.
기석의 목소리가 휴대폰을 통해 들려왔어요. 삼촌도 멋있어요. 수빈이가 대답했습니다. 서연은 믿을 수 없었어요. 이게 정말 일어나고 있는 일일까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기석이 수빈이의 얼굴을 자신 쪽으로 돌리더니 천천히 얼굴을 가까이 했어요. 그리고 입을 맞췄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그 다음에는 더 깊게. 서연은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머리가 하얗게 변하면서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대체 뭐야? 서연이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어요. 편의점 직원이 이상한 눈으로 서연을 쳐다봤지만 서연은 그런 시선조차 느끼지 못했습니다. 휴대폰 화면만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서연은 떨리는 손으로 스크린샷을 찍었어요. 여러 장의 사진을 저장했습니다. 증거가 필요했거든요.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 말이에요. 그날 밤 서연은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기석이 옆에서 편안하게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니 더욱 화가 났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태어날 수 있을까요? 십팔 년간 함께 살아온 남편이 딸의 친구, 그것도 미성년자와 그런 짓을 하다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서연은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갔습니다. 휴대폰으로 오늘 찍어둔 사진들을 다시 확인했어요. 선명하게 남아있는 증거들이었습니다. 기석과 수빈이가 키스하는 모습, 기석이 수빈이를 안고 있는 모습, 모든 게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어요. 분노와 배신감이 동시에 밀려왔죠. 십팔 년 동안 성실하게 가정을 지켜온 자신이 바보 같았어요. 남편을 믿고 가족을 위해 희생해온 시간들이 모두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수빈이는 은지의 친구였어요. 딸이 얼마나 충격을 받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성급하게 행동하고 싶지 않았어요. 한 번의 목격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를 모아야 했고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할지도 신중하게 생각해야 했죠. 특히 은지에게 미칠 영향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다음 날부터 서연은 더욱 주의 깊게 관찰했습니다. 씨씨티비 영상을 수시로 확인하며 기석과 수빈이의 만남을 지켜봤어요. 그들은 은지가 학원에 간 날이면 어김없이 만났습니다. 마치 정해진 약속이라도 있는 것처럼요. 일주일 동안 지켜본 결과 서연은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했어요. 기석과 수빈이의 관계는 단순한 충동이 아니었습니다. 둘 사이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었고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까지 보였어요.
기석은 수빈이에게 작은 선물들을 주었고 수빈이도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았죠. 수빈아, 이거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기석이 작은 귀걸이를 건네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됐어요. 고마워요, 삼촌. 정말 예뻐요. 수빈이가 기뻐하며 바로 착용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서연은 그 장면을 보며 더욱 분노했어요. 이건 단순한 실수나 충동이 아니었습니다. 계획적이고 지속적인 관계였죠. 며칠 뒤에는 더욱 심각한 장면들이 포착됐어요. 기석과 수빈이가 소파에서 더욱 깊은 스킨십을 나누는 모습, 기석이 수빈이의 옷을 만지는 모습까지. 서연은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바로 문제를 제기하면 가정이 완전히 파탄날 것입니다. 은지가 받을 충격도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았어요. 그렇다고 이대로 방치할 수도 없었죠. 이 주가 지났습니다. 서연은 충분한 증거를 모았다고 판단했어요. 씨씨티비 영상, 사진, 녹음 파일까지. 기석과 수빈이의 관계가 단순한 호기심이나 실수가 아니라는 것도 명확해졌습니다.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할 때였어요. 삼 주가 지난 어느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은지는 친구들과 영화를 보러 나갔고 서연은 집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어요. 평소 같으면 기석도 집에 있거나 골프를 치러 나갔을 텐데 오늘은 일찍 퇴근했다며 집에 있었습니다. 오후 두 시쯤 현관벨이 울렸어요. 서연이 문을 열어보니 수빈이가 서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모. 은지 언니 있어요? 은지는 영화 보러 갔는데 너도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아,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 갔어요. 그럼 그냥 갈게요. 수빈이가 돌아서려는 순간 기석이 거실에서 나타났어요. 수빈아, 왔구나. 들어와. 서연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둘이 미리 약속을 한 것이었어요. 은지가 없다는 걸 알고도 온 것이었죠. 수빈아, 은지가 없는데 뭘 하러 왔니? 서연이 직접적으로 물었어요. 수빈이가 당황하며 기석을 쳐다봤습니다. 기석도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그냥 책을 빌리러 왔어요. 무슨 책? 서연의 날카로운 질문에 수빈이가 대답하지 못했어요. 기석이 끼어들었습니다. 여보, 왜 그렇게 따져 물어? 따져 묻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 그래. 은지가 없는데 왜 자꾸 우리 집에 오나 싶어서. 긴장감이 흐르는 순간이었어요. 서연은 이 기회에 모든 것을 끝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숨어서 지켜볼 수 없었어요. 수빈아, 그리고 여보도. 우리 거실에서 얘기 좀 하자. 서연의 단호한 목소리에 둘 다 어쩔 수 없이 거실로 들어갔어요. 서연은 노트북을 켜고 씨씨티비 파일을 준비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기석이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보여줄 게 있어. 서연이 첫 번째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기석과 수빈이가 키스하는 장면이 나타났어요. 두 사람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이게 뭐야? 서연이 조용히 물었어요. 수빈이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기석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삼 주 동안 지켜봤어. 매일매일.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 서연이 다른 영상들도 보여줬어요. 선물을 주고받는 장면, 더 깊은 스킨십을 나누는 장면들. 수빈아, 너는 열일곱 살이야. 고등학생이고, 이 사람은 마흔다섯 살이야. 거의 서른 살 차이가 나는 어른이고 무엇보다 내 남편이야. 수빈이의 울음소리가 더 커졌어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수빈아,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어른인 기석이 더 잘못한 거야. 서연이 기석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십팔 년 동안 당신을 믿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게 뭐죠? 우리 딸 친구를 이런 식으로 보고 있었다고요? 여보, 미안해. 미안하다고요? 열일곱 살 아이한테 손을 댄 게 미안하다는 말로 끝날 일이에요? 서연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이제 수빈이 부모님께 연락드려야겠어요. 그리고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할지 상의해야 하고요. 이모, 제발. 수빈이가 간절히 애원했어요. 수빈아, 이건 숨길 일이 아니야. 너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어른들이 알아야 해. 서연은 즉시 수빈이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황을 간단히 설명하고 급히 와달라고 했어요. 삼십 분 뒤 수빈이의 부모가 도착했습니다. 상황을 들은 수빈이 어머니는 충격을 받았고 아버지는 분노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수빈이 아버지가 기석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기석이 고개를 숙였어요. 서연은 수빈이 부모에게 모든 증거를 보여줬습니다. 영상, 사진, 그리고 지금까지의 상황들을 말이죠. 우리 딸이 열일곱 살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수빈이 어머니가 딸을 끌어안으며 울었어요. 수빈이 부모는 즉각 법적 대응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자고 제안했어요. 일단 아이들부터 보호하는 게 우선이에요. 수빈이도 상처받을 수 있고 우리 은지도 충격을 받을 거예요. 결국 수빈이 부모와 서연은 먼저 전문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법적 대응은 상담 결과를 보고 결정하기로 했죠. 수빈이 가족이 떠난 뒤 서연과 기석만 남았어요. 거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언제부터였어요? 서연이 차분하게 물었어요. 두 달 정도. 처음에는 정말 공부를 도와주려고 했어. 그런데요? 그 아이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그리고 뭐요? 열일곱 살 아이가 당신을 좋아한다고 해서 그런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기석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어른이에요. 아버지예요. 그 아이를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는 어른이라고요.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분노보다는 실망감이 더 컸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됐어. 모르게요? 선물도 주고 시간까지 맞춰서 만났으면서 모르게요? 기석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서연은 일어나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방을 들고 나왔어요. 당분간 친정에 가 있을 거예요. 여보, 당신과 같은 집에 있을 수 없어요. 그리고 은지한테도 이 일을 말해야 해요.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수빈이 부모도 알았는데요. 서연은 짐을 싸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변호사와 상담을 받았어요. 미성년자와의 부적절한 관계는 분명히 법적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처벌 여부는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변호사는 이혼 소송의 경우 서연에게 매우 유리할 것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형사처벌은 피해자와 그 가족의 의사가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수빈이는 전문 상담을 받기 시작했어요. 상담사는 수빈이가 심각한 트라우마를 받았다고 진단했습니다. 성인 남성에게 이용당했다는 죄책감과 혼란으로 심리적 치료가 필요한 상태였어요. 가장 어려운 것은 은지에게 상황을 설명하는 일이었습니다. 서연은 며칠을 고민한 끝에 은지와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엄마, 아빠가 정말 그런 일을 했어요? 은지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은지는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어요. 친구에 대한 배신감보다는 아버지에 대한 실망감이 더 컸습니다. 육 개월이 흘렀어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수빈이 부모는 결국 기석을 고소하지 않기로 했어요. 기석이 전문적인 치료를 받고 수빈이의 치료비를 부담하며 다시는 접근하지 않겠다는 합의서를 쓰는 것이었죠.
기석의 잘못이 명백했기 때문에 재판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법정에서 그동안의 일들을 다시 진술해야 했고 은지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죠. 기석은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받았습니다. 직접적인 범죄는 아니었지만 도덕적 해이로 인한 것이었어요. 기석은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가장 힘든 것은 아이들의 회복 과정이었어요. 수빈이는 여섯 개월 동안 꾸준히 상담을 받았지만 여전히 어려워했습니다. 학교를 옮겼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성인에 대한 불신, 자기 자신에 대한 죄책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죠. 아버지에 대한 실망감, 가정의 해체에 대한 슬픔, 그리고 친구를 잃은 것에 대한 아쉬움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처음 몇 달은 학교 생활에도 집중하기 어려웠어요. 엄마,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은지가 어느 날 서연에게 물었습니다. 글쎄, 어른들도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해. 하지만 그 책임은 어른이 져야 하는 거야. 수빈이는 괜찮을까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우리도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도와주고. 서연과 은지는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경제적으로는 이전보다 어려워졌지만 새로운 시작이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서연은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고 은지는 새로운 학교에서 천천히 적응해 나갔죠. 일 년이 지났습니다. 서연과 은지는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어요. 은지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고 성적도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상담은 계속 받고 있었어요. 상담 선생님이 그러는데 제가 많이 성숙해졌다고 해요. 은지가 어느 날 말했습니다. 그래요? 정말 다행이에요. 힘든 일을 겪으면서 오히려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아픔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됐고요. 서연은 그런 딸이 자랑스러웠어요. 어려운 상황을 겪으며 오히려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수빈이와는 일 년 만에 다시 연락이 닿았어요. 수빈이도 많이 회복됐지만 여전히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은지와 수빈이는 조심스럽게 관계를 회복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어느 토요일 오후 서연과 은지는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일 년 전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이었어요. 여전히 어려움은 있었지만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겼죠. 엄마, 우리 정말 많은 일을 겪었네요.
은지가 말했어요. 그래, 쉽지 않았어. 하지만 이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더 필요하겠지만 우리는 충분히 강해요. 서연은 은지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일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그것들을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죠. 진실은 때로 고통스럽지만 결국은 우리를 자유롭게 해줍니다. 서연과 은지는 그 자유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었어요.